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. 동계산행의 필수품으로는 이렇게 특허받은 숨쉬는 멀티스카프죠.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데 숨쉬는 멀티스카프인데 멀티스카프 뭐 마스크라고 보시면 되죠. 동계용 마스크인데, 자 보시면은 아주 간단하고 편리하게 그냥 보통 덮어 쓰고 다니면은 목티처럼 쓰고 다니면 되고, 원단이 쿨론, 흡한 속건, 이 추위를 방지할 수 있고 속건이 되고 땀 흡수가 잘 된다 하는 기고, 이렇게 쓰고 다닐 수 있는데, 자 코를 이렇게 들실 수가 있다 하는 거죠. 평상시에는 이렇게 목티처럼 또 할 수 있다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나옵니다. 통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덮어 쓰는 방법, 앞쪽이 마스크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얻고, 평상시에 이렇게 목티처럼 이렇게 해가 다니면은 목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추위 한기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고, 하는 방법은 이렇게 올리는 방법인데요. 귀를 덮도록, 이 부분이 귀를 덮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 하는 거죠. 흘러내리지 않도록. 그리고 이 상태로 되게 추울 때는 이 자체로 음식을 먹고 싶어도 이 마스크를 벗으려고 추워서 못 먹으면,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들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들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평상시에는 이걸 덮어도 습기가 올라오지 않도록 이 부분에 살짝 눌리면 되는 형태입니다. 요도 안경을 껴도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, 요런 하나 해가 다니면은 평상시에 목티, 추위가 오면은 이렇게 귀까지 다 가려울 수 있으니까, 마스크니까 엄청 편리하게 동계산행을 즐길 수 있고 아웃도어 활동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거죠. 그냥 목티 하나를 사도 10,000원은 줘야 되니까 요거 세 가지 색깔은 각각 10,000원씩 요래 판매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와 함께 올겨울도 따뜻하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입니다. 산악회 상품으로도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10,000원의 행복입니다. 이상입니다.